이십 번 닫힌 구간 영에서 이 파이까지 정의된 함수 요렇게 인데 영에서 파이까지는 sin x 마이너스 일 따라가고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는 마이너스 루트 이 sin x 마이너스 일 따라간대. 근데 이거 보니까 둘 다 y축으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내려놨으니까 그거 잠깐 무시하고 그냥 sin x랑 마이너스 루트 이 sin x 생각하면서 그래프 그려도 될 것 같거든. 자, 여기 y는 마이너스 일이 있고 영에서 파이까지 sin x니까 y축 그려놓고서 영에서 파이까지는 sin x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. 그래서 여기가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그냥 sin x는 원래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잖아. 그러면 루트 이 배를 해도 얘가 조금 더 많이 내려오는 정도일 텐데 지금 마이너스 배를 했기 때문에 자, x축에 대칭돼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겠지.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려주면 이렇게 해서 이 파이까지 그리면 될 거야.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영에서 이 파이까지의 실수 t에 대하여, 자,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는 이 t가 x적수인지 y적수인지 잘 모르겠거든. 근데 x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는 에프티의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삼이 되도록 이라고 하니까 아, 그러면 이 t는 x적수인데 t가 예를 들어서 이런 x다. 그러면 올라가면 에프티가 결정되잖아. 그러면 에프엑스는 에프티, 여기서 에프티는 상수가 됐으니까 에프엑스는 에프티 이렇게 하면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실근이 나오겠지. 근데 이런 실근의 개수가 삼이 되도록 하는 t 값을 다 더해달래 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는 어떤 상수하고 만났을 때 실근이 세 개가 나오냐 라고 하면 여기 낮은 꼭대기를 만났을 때가 실근이 세 개가 나올 거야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라고 만나게 되면 그러면 또 실근이 세 개가 나오겠지. 그러니까 그렇게 만드는 t값이니까 결국은 여기 t, 여기 t, 여기 t, 그리고 여기 t, 여기 t, 여기 t 모든 x값들 이거를 여섯 개를 다 더해주면 될 텐데 그러면 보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지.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중간이 이분의 삼 파이니까 평균이 이분의 삼 파이인 두 수니까 더하면 삼 파이가 나올 거야. 그렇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여기 영이 있는데 더 하나만 하고 파이랑 이 파이를 더하면 삼 파이가 나오지. 그러니까 그러면 삼 파이가 두 개니까 육 파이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파이까지 하면 이거는 이분의 십삼 파이가 되겠다. 그러면은 이랬을 때 피큐, 서로소인 피큐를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답은 십오로 쓰면 되겠네.